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자들은 몇 살까지 성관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들은 처음으로 성관계를 한 게 언제인가요? 왜 이런 도발적인 질문을 했냐면요. 첫 관계의 시기에 따라 미래의 연애 만족도가 달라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무슨 이야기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텍사스 대학의 하든 교수님은 첫 성관계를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좋은지 알아보기 위해서 한 가지 연구를 했습니다. 삼천이백구십팔 명의 청소년을 성인이 될 때까지 무려 십오 년 동안 추적 조사해서 이들의 성생활과 관계 만족도를 체크해봤어요. 삼천이백구십팔 명의 청소년을 성인이 될 때까지 무려 십오 년 동안 추적 조사해서 이들의 성생활과 관계 만족도를 체크해봤습니다. 참가자들은 크게 세 그룹으로 나눠졌어요. 만 열일곱 살 이전에 첫 성관계를 한 그룹, 만 열일곱 살부터 스물한 살 때 첫 성관계를 한 그룹, 만 스물한 살이 넘어서 첫 성관계를 한 그룹으로 말이죠. 과연 첫 경험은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걸까요? 결과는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첫 경험을 늦게 한 사람일수록 더 만족스러운 연애를 했거든요. 만 스물한 살 이후에 첫 경험을 한 사람은 만 열일곱 살부터 스물한 살 때 첫 경험을 한 사람보다 십삼 퍼센트나 관계 만족도가 높았고, 만 열일곱 살 이전에 첫 경험을 한 사람보다는 무려 이십 퍼센트나 더 만족스러운 연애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인지 첫 경험의 시기가 늦을수록 연인과 더 안정적으로 오래 연애를 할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대체 첫 경험을 언제 하는지와 연애 만족도가 무슨 상관이 있는 걸까요? 하든 교수님은 이렇게 설명했어요. 먼저 첫 경험이 늦은 사람은 자존감이 높고 자기 통제력이 강한 성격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충동적으로 잠자리하지 않고 신중하게 첫 경험 상대를 고르죠. 좋은 사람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이런 성격은 연애 만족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두 번째로, 첫 경험이 늦은 사람은 첫 연애도 늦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에요. 성인이 된 후의 관계는 어릴 때와는 다릅니다. 다양한 사람을 만나서 타인을 배려하고 갈등을 원만하게 푸는 방법을 배운 후거든요.
말하자면 더 성숙하고 진지한 관계를 맺을 줄 알게 된 거예요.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니 더 나은 연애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첫 경험이 남들보다 빨랐다고 해서 무조건 불행한 연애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것보다는 내가 스스로를 아끼고 사랑할 줄 아는지, 다른 사람과 안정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사람인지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 당신이 그렇다면 첫 경험과 관련 없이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몇 살까지 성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여러분들께서 놓치고 있는 지원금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집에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지원금 한 푼도 못 받고 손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인터넷 가입, 가전 렌탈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는 최대 삼십만 원을 설치 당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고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으니 안 하면 손해겠죠? 아정당은 매달 만 명 이상 신규 가입하고 누적 후기만 일만 오천 개 이상인 가입자 수 독보적 일 위 대리점이니 믿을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하다고 하니 언제든 전화해보세요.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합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아정당 십팔만 유튜브 구독만 해도 백만 원 상당 최신형 휴대폰 증정 이벤트도 참여 가능하니까 우리 J제이 채널 구독자님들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중년이 되면 성호르몬의 감소로 인해서 신체적, 정신적 변화가 나타나는데 남성과 여성의 차이는 있지만 다양한 증상들이 발생합니다. 여성들은 여성 호르몬의 급격한 감소로 확연한 갱년기 증상을 경험하지만 남자들은 테스토스테론 감소 정도에 따라 갱년기 증상의 양상이 다르게 나타나요. 갱년기에서 남녀의 가장 큰 차이는 남성은 생식 능력이 떨어져도 유지는 되지만 여성은 폐경기 이후 생식 능력이 완전히 없어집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뚜렷하게 감소한 것은 성능력인데요. 노화는 성생활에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남녀 모두 성욕은 감퇴되고 절정감과 쾌감이 줄어들어요. 여성은 질의 분비물이 감소하고 탄력성이 떨어지고 위축성 질염으로 성교통이 발생하고 배뇨 장애로 성생활 도중 소변이 샐까봐 불안감이 생깁니다. 나이가 들수록 성적 반응이 더뎌지고 발기를 하려면 젊은 시절보다 더 강한 자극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발기가 되어도 크기나 단단함이 이전 같지 않죠. 남성의 경우 발기력이 점점 감소하고 발기 지속시간이 줄어들어 성관계를 끝까지 수행하지 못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감소된 성기능은 갱년기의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흔히 당황하고 건강에 대한 걱정과 자신감 상실로 성욕을 잃고 성생활을 멀리하게 됩니다. 남성 호르몬이 떨어지며 성적 관심도 줄고 정액량이 적어지면 물론 자연 발기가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럼 몇 살까지 성관계할 수 있을까요? 미국의 성과학자 알렉산더 박사는 사람은 백 세까지도 성관계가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성반응 연구로 유명한 마스터즈 박사 역시 팔십 세가 넘어도 성생활이 가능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성관계를 해? 라고 말하곤 하죠. 성생활에 있어서 남성과 여성의 구분은 없고 연령의 상한선도 없어요. 배고프면 밥을 먹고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는 것이 당연한 생리현상이듯이 중년이나 노년의 성생활도 자연스러운 삶의 한 부분입니다. 성생활을 통해 존재감을 확인하고 인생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장수의 비결이기도 하고요. 성적으로 활발한 사람들이 다른 신체도 건강하고 삶의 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 행복한 성생활하기 위해서는 평소 건강관리가 필요한데요. 규칙적인 식생활과 꾸준한 운동, 적극적이고 활기찬 사회활동을 통해 육체 및 정서적 안정을 유지한다면 중년만의 부드럽고 원숙한 사랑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동물성 지방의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넉넉하게 먹는 게 좋아요. 하루에 속보 삼십 분 정도의 운동을 일주일에 사 회 이상 하시고요. 과음이나 흡연은 삼가고 스트레스를 피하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갖도록 노력하는 게 필요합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놀랍게도 우리나라 팔십 대 노인 남성의 삼십사 퍼센트는 불규칙적이나마 아직도 성생활을 시도하고 있으며 그 중에 십삼 퍼센트는 한 달에 일 회에서 이 회 정도의 성생활을 즐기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준 남성 클리닉의 황금 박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부터 팔십오 세 남성들의 성생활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육십오 세부터 칠십 세 사이 노인들 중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는 아직도 성욕이 있다고, 칠십 대 후반의 오십오 퍼센트, 칠십 대 전반의 육십오 퍼센트, 육십 대 후반의 칠십구 퍼센트가 지속적인 성생활을 영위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황 박사는 이 같은 설문조사 결과는 신체적인 이상으로 인한 여러 문제들이 예상되는 연령임에도 노인에게도 대단한 성적 욕구가 내재돼 있음을 알 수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비교적 양호한 건강 상태를 유지하면서 지속적인 성관계를 할 수 있는 여성 파트너만 있다면 칠십 세 이후라도 월 이 회 이상의 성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 황 박사는 육십 세 이상의 노인 남성들이 두 달 이상 성생활을 하지 않을 경우 성능력 재개에 어려움이 뒤따른다고 설명하고, 자기 위안을 통해서라도 성기능과 성실행력을 강화, 유지하는 일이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영상 여자는 몇 살까지 성욕을 느낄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성은 폐경기가 되어도 성욕 꾸준한 치료와 적절한 처치를 한다면 여성은 칠십 세가 넘어서도 잠자리를 즐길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동남아를 비롯한 우리나라는 사회적 통념상 폐경기를 지나면 꺼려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여성의 경우 보통 육십 세 정도가 되면 더 이상 잠자리를 안 하는 여성들이 참 많습니다. 아직도 우리나라 중장년 여성은 성생활을 즐기지 않는다는 사회적 통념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규칙적인 성생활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음경퇴화를 늦춰 발기부전을 예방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켜요. 남녀가 서로의 뇌를 자극해 노화와 치매의 진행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고요. 관계 시 뇌에서 분비되는 엔도르핀은 면역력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성관계 횟수와 수명은 정비례한다고 합니다. 많이 할수록 오래 산다는 것이 현대의학의 견해입니다. 영국 연구진이 십여 년에 걸쳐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 사십오 세부터 사십구 세의 남성을 대상으로 주 이 회 이상의 관계를 하는 남성과 월 일 회도 하지 않는 남성의 사망률을 비교한 결과 전자에 비해 후자의 사망률이 두 배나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주 일 회에서 이 회 성관계를 갖는 사람은 월 일 회 이하 성관계를 하는 사람보다 십 년 후 심장마비에 걸릴 확률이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는 통계학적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처럼 건강한 성생활은 여러 이점이 있습니다. 치매 예방, 우울감 완화, 면역력 향상, 상대방과의 친밀감 증가 등등. 한마디로 신체와 정신의 활력을 되찾게 해줍니다. 물론 수치심, 죄책감 등 스트레스와 갈등을 가져다주는 분류는 해당되지 않아요. 이러한 성관계를 평생 하려면 무엇보다 발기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성호르몬은 뇌에서 분비되고 성감도 뇌에서 느낌으로 뇌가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뇌와 혈관, 자율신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신경을 쓰도록 하세요. 여러분들은 모두 오랫동안 건강한 성생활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자들은 몇 살까지 성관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